국힘 원내대표 얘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오리무중이다. 오리, 예. 심리가 4km, 오리면은 몇 킬로입니까? 반이니까 2km. 네, 여러분들 이 시골에서는 아직도 몇리 몇리 이런 얘기를 하죠. 예, 그러면 오리무중에서 오리가 몇 킬로냐라고 하면 아마 여러분들이 당황하실 것 같은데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심리라고 하면은 그게 4km죠. 4km. 오리가 바로 2km입니다. 2km 앞에까지도 보이지가 않을 정도로 무중, 예, 안개가 잔뜩 꼈다는 얘기죠. 예, 실제로 지금 예, 국민의힘의 원내대표가 왜 지금 선거를 다시 할까요? 바로 권성동, 지금 현재 원내대표가 비대위가 출범하면은 자기는 물러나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예, 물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권성동은 이미 이제 어떤 리더로서의 너무 짧은 시간 내에 예, 흠결을 많이 보였기 때문에 본인을 위해서도 물러나야 됩니다. 지금 그런 내공 갖고 계속 원내대표를 하면은 본인의 정치 생명도 더 위태로울 수가 있으니까요. 예, 이 대목에서 딱 원내대표를 스톱하는 게 본인을 위해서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내대표는 이미 이 정진석 비대위가 출범을 하면은 원내대표는 물러나는 걸로 그렇게 돼 있죠. 예, 비대위가 출범할 때 이건 뭐 약속된 거니까요. 그런데 원내대표가 지금 일단 일정상으로는 다음 주 <clears throat> 월요일 날 원내대표를 다시 선출을 합니다. 네, 이거는 뭐 대의원들이라든가 당원들이 선출을 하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원내, 예, 국회의원 배지를 다른, 예, 지금 106명인가요? 6명이 저런 지금 사진에서 보는 저런 의원총회를 국회 뭐 2층에도 있고 뭐 1층에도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모여가지고 그냥 기명투표로 이렇게 또 비밀투표죠. 비밀투표로 하면 되는 것이니까요. 날짜는 지금 19일로 잡아놨는데 문제는 지금 이렇다 할 누가 이번엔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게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 예, 옛날에는 청와대 청심이라고 그랬죠. 청와대. 예, 청와대가 어느 사람 원내대표를 희망하는지조차 지금 불투명하다. 그래서 오리무중이라는 표현을 제가 쓴 겁니다. 윤심의 향방이 아직까지는 드러나지 않았다. 그래서 어제까지는 뭡니까? 예, 초선과 재선 의원들이 아이고 그래도 지난번에 주호영 비대위가 출범하고 나서 일주일도 안 돼서 이 가처분이 인용이 되는 바람에 주호영이 닥쳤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격으로 지금 그렇게 돼 있는데 주호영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게 어떠냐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초선과 재선들이 지금 이렇게 주호영 추대론을 이렇게 몇 사람들이 갖고 올려놨죠. 주호영한테 한 번 더 기회를 주자. 지난번에 비대위원장 일주일도 못했는데 한 번 더 기회를 줍시다라고 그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이 추대론이 만약에 대세가 형성이 되면은 나 원내대표 출마하겠소라는 그런 그 손을 못 들죠.
예, 그런데 이 초선과 재선이 주호영 추대로는 지금 시대 상황을 잘 모르는 그런 헛발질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 특히 그것을 초재선 일부가 그걸 주도를 했다는 얘기는 초재선이 뭡니까? 다선 의원들에 비해서 훨씬 더 파이팅 있게 나가야 됩니다. 원내대표를 하는데 추대가 무슨 소리냐? 당연히 이 의원들한테 경선을 통해서 의원들이 직접 뽑아야 된다라고 특히 초선들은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당의 어떤 그 아주 팔팔한 살아있는 기운을 느끼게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초선 재선의 일부 의원들이 아이고 주호영한테 한 번 더 기회를 줍시다라고 연판장을 뭐 돌렸다니요. 그거는 정말 저 당이 아주 푸릇푸릇한 그런 그 기운을 갖고 있는 국회의원들이 그만큼 적다, 거의 없다라고 그렇게 아주 핀잔을 줘도 할 말이 없을 겁니다. 원내대표를 추대를 하는 건 말이 안 된다. 당연히 경선을 하고 우리 스스로 이 적임자를 뽑아야 된다라고 더더군다나 다선 의원이 그거를 아이고 좋은 게 좋은 거지 뭘 그걸 경선을 해, 그냥 한 사람 추대를 해라고 이른바 나이브한 다선 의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도 초선과 재선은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것이죠. 당연히 그거는 이번에는 또다시 헛발질을 한 겁니다. 그럴 때 바로 치고 나온 사람이 이용호 의원이 치고 나왔죠. 어제 오후에 내가 원내대표에 출마하겠다라고 지금 저 조그만 사진에 나오는 게 이용호 의원입니다. 예, 이렇게 한 사람이라도 나 출마하겠다, 경선에 출마하겠다라고 하니까 어떻습니까? 주호영 추대론이 쏙 들어간 것이죠. 예. 경선에 출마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추대를 할 수가 없는 상황 아닙니까? 예, 그런 의미에서 이용호 의원의 나름대로의 어떤 그 용기, 이거는 저도 높이 평가를 하는데, 이용호 의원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사실은 민주당 의원입니다. 민주당 의원. 예, 이 지역구가 전라북도 남원, 예, 순창 이쪽의 지역구 의원이고요. 사실은 경향신문 기자 출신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압니다. <clears throat> 경향신문 기자를 하다가 그만두고 또 총리실, 예, 홍보실장인가요? 예, 거기도 갔다가 민주당으로 남원 순창에서 국회의원이 한번 되고, 지난번 총선 때는 이 공천을 못 받아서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는데 또 된 것이죠. 그러니까 무소속으로 출마를 해서 됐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지역에서 상당한 그런 그 지지 기반을 만들어 놓은 의원인데요. 예, 그렇게 민주당으로 한번 되고 한 번은 무소속으로 되고 다시 민주당에 복당을 하려고 하니까 민주당에서 어떻게 됐나요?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우리 그 총선 과정에서 해당 행위를 했기 때문에, 민주당을 비판을 했기 때문에 복당을 받아들여지지 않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무소속으로 있다가 바로 지난 대선 때 국민의힘으로 입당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 그쪽 진영에 속한 그 의원입니다. 예. 이 정도 하면은 이용호 의원의 어떤 그 성향을 알겠죠. 그러니까 민주당 호남이 지역구이기 때문에 뭐 그쪽에서 정치 생활을 시작을 했지만 지금 이제 이 지지 기반이 거의 없는 국민의힘의 재선 의원인데 원내대표 나 출마하겠다라고 예, 손 든 것도 물론 뭐 정치적으로 당연히 그게 자신의 어떤 커리어에 도움이 되겠다라고 판단이 된 거지만 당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상황에서 출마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호영 추대론이 이제 없던 일로 된 것이죠. 바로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이고요. 네, 그런 상황에서 19일 내일 모레죠. 19일이 너무 빠르다 라고 19일을 조금 뒤로다가 조정을 하자라는 당내 목소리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그런 주장한 사람이 윤상현 의원입니다. 윤상현 의원. 윤상현은 사선 의원이죠. 그리고 인천이 지역구고, 예, 윤상현 의원도 이 공천을 못 받아서 두 번이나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는데 무소속으로 두 번 당선된 그야말로 오뚜기 같은 그런 저력을 갖고 있는 이 사람인데요. 예, 윤상현 의원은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네, 지금 가처분, 이준석이 낸 가처분 신청을 결과를 보고 원내대표를 뽑아도 늦지 않다. 그거 한 열흘 뒤면은 가처분 신청 결과가 나올 텐데 그거를 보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는 게 낫지 않느냐. 따라서 내일 모레 월요일 날 원내대표 선출하는 것은 시기적으로 좋지가 않다라고 하는 그런 그 주장을 한 대표적인 의원인데요. 예, 그게 아직까지는 받아들여지지가 않고 19일 날 하는 걸로. 예, 그래서 윤상현 의원이 사선이기 때문에 원내대표 출마도 유력한 후보지만 내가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원내대표를 또 출마를 하면 모양새가 안 좋다라고 원내대표는 지금 출마를 안 하는 걸로, 예, 출마를 안 하고 아마도 출마를 안 하면은 당대표 후보의 유력 후보로 지금 거론이 되는 그런 그 여의도 상황인데요. 네, 이런 윤상현, 이용호 말고도 또 몇 사람이 있습니다. 박대출, 진주가 지역구죠. 또 윤재옥, 대구가 지역구죠. 뭐 이런 분들이 지금 원내대표에 그렇다면 추대할 분위기가 사라지고 경선을 하면은 네, 나도 한번 나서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약 한 대여섯 명 정도가 있고요. 예, 박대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추대를 하면은 내가 경선하자 얘기는 못하지만 지금 경선 분위기로 가면은 나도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로 봐서는 아마 곧 출마 선언을 할 걸로 보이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은 오늘 오후, 내일, 그 다음에 일요일까지 약 한 대여섯 명의 의원들이 출마 러시를 이룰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걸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